깃털 없는 기러기 보르카, 존 버닝햄 글그림, 엄혜숙 옮김. 출판사는 비룡소입니다. 보르카가 어디 있는지 찾아볼까요? 깃털 없는 기러기 보르카. 플럼스터 씨와 플럼스터 부인이라는 기러기 부부가 있었습니다. 플럼스터 부부는 영국 동해안에서 가장 가까운 황량한 늪지에 살았습니다. 오래전에 한동안 조상들이 살던 곳이지요. 거기서 플럼스터 부부는 둥지를 틀고 알을 낳았습니다. 봄이면 플럼스터 부부는 늪지로 돌아와 둥지를 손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플럼스터 부인은 알 낳을 자리를 잡고 플럼스터 씨는 망을 보았지요. 플럼스터 씨는 누구라도 둥지에 다가오면 쉿, 쉿, 쉿 소리를 냈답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도 플럼스터 씨는 가끔씩 쉿, 쉿 거렸습니다. 대단한 일인 줄 알고 있었으니까요. 얼마 뒤 알이 깨났습니다. 어느 맑은 봄날 아침 플럼스터 씨네 둥지에 아기 기러기 여섯 마리가 알을 깨고 나왔습니다. 플럼스터 씨는 어찌나 좋은지 축하 잔치를 열었습니다. 이웃 사, 이웃에 사는 친구들을 불렀죠. 아기 기러기들에게 이름을 지어 주었어요. 아기 기러기들의 이름은 프레다, 아치, 제니퍼, 오스왈드, 티모시, 그리고 보르카였어요. 아기 기러기들은 아주 닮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보르카는 달랐습니다. 언니 오빠들처럼 부리도 있고 날개도 있고 물갈퀴 달린 발도 있었지만 깃털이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플럼스터 씨와 플럼스터 부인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그만 가죽 가방을 들고 다니는 의사 선생님을 모셔왔지요. 의사 선생님은 보르카를 찬찬히 진찰했습니다. 그러더니
음, 깃털이 없는 것 말고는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 정말 드문 경우인데.
그리고 의사 선생님은 한참 동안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그리고는 플럼스터 부인에게 할 일을 일러주었지요.
보르카에게 깃털을 짜주세요.
플럼스터 부인은 뜨개 바늘을 꺼내 깃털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진짜 깃털을 짤 수야 없었지요. 하지만 얼핏 보면 깃털처럼 보이는 포근한 회색 털옷을 짰습니다. 뜨개질이 다 끝났습니다. 플럼스터 부인은 보르카를 불러 털옷을 입혀주었어요. 보르카는 어찌나 좋은지 날개를 퍼덕거리며 빙빙 돌았습니다. 밤이면 늘 오들오들 떨었으니까요. 보르카는 언니 오빠들한테 자기 깃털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놀림거리만 되었지요. 보르카는 너무 슬퍼서 갈대가 우거진 밭에 들어가 엉엉 울었습니다. 이제 어린 기러기들은 날기와 헤엄치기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보르카는 다른 기러기들이 못살게 구는 바람에 같이 어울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뒤처졌지요. 보르카가 수업에 빠져도 아무도 몰랐습니다. 플럼스터 씨와 플럼스터 부인은 몹시 바빴거든요. 보르카는 헤엄치기를 배우고 싶었어요. 하지만 물에서 헤엄치고 나면 털옷이 다 마를 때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곧 그만두었지요. 이제 여름이 거의 끝나갑니다. 날은 점점 추워지고 기러기들은 더욱 바빠졌어요. 이맘때쯤이면 늘 기러기들은 먹이 구하기가 더 쉬운 따뜻한 곳으로 날아갑니다. 플럼스터네 식구도 이미 떠날 채비를 마쳤습니다. 폭풍우 치는 겨울에도 끄덕없게 나뭇가지로 둥지로 잘 덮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날씨가 정말 추워지고 비가 내리게 되었습니다. 기러기들은 몸을 부르르 떨었습니다. 드디어 떠날 때가 온 거예요. 기러기들은 나이 많고 슬기로운 기러기를 우두머리로 뽑았습니다. 그리고는 모두 따뜻한 곳으로 날아갔지요. 하지만 보르카는 가지 않았습니다. 보르카는 날 수가 없었거든요. 보르카는 숨어서 떠나가는 기러기들을 지켜보았습니다. 보르카가 빠졌어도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앞으로 할 여행 생각에 모두들 너무 바빴거든요. 기러기들은 침침한 하늘로 사라지자 보르카는 방울방울 눈물을 흘렸습니다. 보르카는 어쩔 줄 몰랐습니다. 보슬보슬 비가 내리기 시작했거든요. 그날 밤 보르카는 묵을 수 있는 마른 데를 찾아 여기저기 돌아다녔습니다. 보르카가 줄지어 배들이 닿을 강 어귀에 왔을 때 이미 날은 어두컴컴했습니다. 보르카는 갑판에 불 꺼진 배 한 척을 골라 건널 다리를 밟고 올라갔습니다. 보르카가 짐 실는 창고로 내려가자 멍멍 짖는 소리가 크게 났습니다. 개가 확 달려드는 바람에 보르카는 화들짝 놀랐지요. 그런데 기러기라는 걸 알고는 개는 짖는 걸 멈추고 자기소개를 했어요. 개의 이름은 파울로였습니다. 지붕이 있는 데서 묵고 싶어서 그랬어. 보르카가 말했습니다. 파울로는 낡은 자루가 쌓여있는 데로 보르카를 데려갔습니다. 보르카는 어찌나 피곤한지 곧 골아떨어지고 말았습니다. 크름비호라는 이 배는 맥칼리스터 선장의 배였습니다. 맥칼리스터 선장은 친구 프레드하고 그날 밤 늦게 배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아침 일찍 동트기 전에 항구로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파울로는 창고에서 자고 있는 보르카를 새까맣게 잊고 있었습니다. 한참 가다가 그만 보르카가 생각나서 선장에게 이야기를 했지요.
어, 이런 이런 기러기가 배에 타다니. 우리하고 런던에 가려면 뱃상만큼 일을 해야 하는데.
보르카는 파울러는 물론이고 선장이며 프레드하고 곧 친해졌어요. 보르카는 부리로 밧줄을 감기도 하고 바닥에 떨어진 부스러기들을 줍기도 하고 아무튼 할 수 있는 대로 일을 거들었어요. 대신에 맛난 음식을 듬뿍 받았습니다. 드디어 크롬비호는 김을 푹푹 내뿜으면서 템스강으로 돌아왔습니다. 런던 가까이에 온 거지요. 맥칼리스터 선장은
런던에 가면 보르카를 어떻게 할까?
궁리했어요. 선장은 보르카를 큐 가든에 두고 가기로 마음먹었어요. 큐 가든은 일 년 내내 온갖 기러기들이 살고 있는 커다란 공원이었어요. 크롬비호가 큐 가든을 지날 때 맥알리스터 선장은 보르카를 울타리 위로 내려놓았습니다. 다른 거위들하고 지내라고요. 보르카는 친구들에게 잘 가라고 인사를 하면서 몹시 슬퍼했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은 약속했지요. 다음에 런던에 오면 꼭 보러 오겠다고요. 큐가든에 있는 기러기들은 깃털이 없는 보르카를 보고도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큐가든에는 온갖 이상 야릇한 새들이 다 있었거든요. 아무도 보르카가 털옷을 입었다고 웃어대지도 않았어요. 모두들 친절했어요. 특히 피디넌드라는 기러기가 친절했어요. 피디넌드는 보르카를 잘 돌봐주고 헤엄을 잘 가르쳐 주었지요. 보르카는 지금도 거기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그리고 맥칼리스터 선장과 프레드와 파울러는 런던에 올 때마다 보르카를 보러 왔습니다. 언제라도 여러분이 큐 가든에 가면 다른 기러기들하고는 어딘가 다른 기러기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 기러기가 바로 보르카랍니다.